경선에서는 거의 구십, 팔십 퍼센트 후반대를 기록을 했네요.
네, 이것이 아무래도 국민들의 열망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쉬운 점이 아까 국민의힘의 현재 내부 경선 문제에서 아, 불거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린 바와 같이 아, 윤석열 전 대통령의 불법 계엄령 이후에 우리가 발생했던 사회적 문제, 그리고 이것을 치유하기 위해서, 정리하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 아, 치르고 있는 대가들을 생각했을 때 아, 정말 국민들은 빨리 이 내란을 종식시키고 이 사태를 정리하고 민생 회복, 또 미래로 나아갈 수 있는 성장 동력을 마련해야 된다라는 강한 의지가 있기 때문에 저희 후보에게 호남에서도 이렇게 절대적인 지지를 내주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저희는 하고 있습니다.
예.
아울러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그 이재명 후보에 대한 공포 마케팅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안타깝습니다. 그러지 마시고 이재명 후보가 지금 왜 국민들로부터 이런 지지를 받고 있는지 생각해 보셔야 된다라는 말씀 함께 첨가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물론 박창진 부대변인님은.